영민이 템 했나? 예티. 어이, 뭐야 이거는. 아, 왓쌈님 하이요. 했네. 함대장. 뭐야, 십사 강이네 얘는. 지금 마저셋 입고 있고. 수호들이 많구나. 저도 엊그저께 십사 강이었죠? 얘 지금 나 닉 바꿔갖고 누군지 모르나 보다. 뭐야, 안 해? 모션 하네? 어, 그래. 반갑다. 어, 잘해요, 영민이. 뭐야, 왜 이에스씨가 안 먹어? 고수예요, 고수. 예, 고수입니다, 고수. 내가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었는데, 수련장이지? 투기장이 아니죠. 한 달 넘게 쉬어갖고. 수련장에서는 신징이 없으니까 어떻게 플레이하냐? 위에 유물 없고. 얘 간씨 왜 먹었지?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왜 이렇게 아파? 뭐가 터진 거야, 이거?
공격할 수 없습니다.
뭐가 터진 건데 징벌 크리 터졌나 본데? 이건 실명은 좀 그런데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공, 공격할 수 없습니다.
무기력 왜 안 들어가냐? 어, 뭐야? 큰일 날 뻔했네?
잘못된 대상입니다.
옷 수압 벗겨져갖고. 이야, 장비 벗겨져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. 아파요? 안 아프다뇨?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와, 공속 감소야, 이 새끼도? 와, 얘도 공속 감소네. <laughs> 아이씨. 공속 감소 좀 그만 써. 아주 그냥 어제 검성님부터 시작해갖고 그냥 공속 감소 환장하겠네, 사람.
공격할 수 없습니다. 공격할 수 대...
응, 씹혔죠?
거리가 너무 멉니다.
까비. 마무리하자, 그냥. 맞딜로. 아우, 안 되냐? 고방인데?
공격
될 텐데? 오케이. 좋지 않네? 피가 다 빨렸네? 억가는 안 때릴게요. 야, 너 때리면 때린다?
대상이 너무 공격할 수 없습니다. 거리가 너무 멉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때리면 때린다 했어. 뭐하냐, 너 포획? 영민아?
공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너 포획 뭐하니? 까비.
균갑을 아예 시간 늦게 쓰게 만들었어. 균갑을 이러면은 얘는 이 라에 못 키죠. 아, 이거, 이거 삼 라에 쿨 안 돌죠, 제, 제대로. 어, 켰네? 이걸 켜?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야, 이걸 키네? 같이 교환. 이거 징벌 그냥 찍고. 오케이. 약 하나 먹자. 안 쓸 거였는데. 오케이!